들어가는 재료는 이게 잼이에요. 제가 이제 딸기랑 포도를 섞어서 만든 잼인데, 제가 요거는 오이 피클이에요. 무화과예요. 지금이 무화과가 막 나올 때잖아요. 요 시기가 지나면 우리가 무화과가 먹기 힘드니까 요걸 제가 요것도 세일하더라고요. 여기는 도마도예요. 노란 도마도. 요거는 저희 집 이제 마당에서 나오는 게 마지막 수확하는 거예요. 마지막 수확으로. 도마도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확하는데, 상추도 저희 밭에서 뜯은 거고요. 그다음에 계란 좀 한 3개 정도 준비했어요. 요거는 마예요. 생마. 마를 여기다 넣어서 먹으면 아삭아삭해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를 준비했고요. 단호박을 깎아서 이제 렌지에 찌고 그다음에 쪄서 얘를 으깨 가지고 여 안에다 제가 지금 견과류를 좀 넣었는데, 견과류를 나중에 좀 더 넣을 거예요. 단맛을 약간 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설탕을 조금 넣었었어요. 견과류 이제 아몬드를 이렇게 편으로 썰은 거 요거 좀 넣어서 쓸 겁니다. 그리고 빵은요, 샌드위치 빵은 이제 제가 이제 2개를 만들 거라서 네 쪽을 제가 구워놨습니다. 계란은 요거 제가 약간 반숙으로 했어요. 제가 칼로 잘라 보니까 일정하지 않아 가지고 저희는 기구가 있어서 요거를 사용합니다. 이러면 이게 일정하게 잘라지죠. 요렇게 해서 계란을 준비하고요. 이것저것 너무 동글동글해 돌아다니니까 이렇게 해서 썰어야지 속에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거의 마지막으로 도마도를 따는 것 같아요. 노란 도마도는. 요거는 무화과입니다. 상추는 이것저것 들어가면 좀 크니까 샌드위치에 맞게 좀 썰어줄게요. 제가 이제 야채금이 비쌀 거라는 거를 어떻게 하냐면, 제가 집에서 이제 노지로 키워보니까 자꾸 죽거든요. 녹고 죽고 심어놓으면 씨도 안 나고 막 그래요. 그래서 비싸겠다 생각하는데 진짜 나가보니까 엄청 비싸요. 그래서 집에 있는 거 될 수 있으면 버리지 말고 모든 야채나 과일들은 이렇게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제 뚜껑을 열 때 압축이 돼서 잘 안 열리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두들길 수 있는 거 가지고 얘를요, 조금 조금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 세게 말고 살짝 살짝 두들겨 주면 이 안에 공기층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열기가 쉬워요. 열렸어요. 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따먹기가 힘들어요. 네, 썰을게요. 오이를 다져서 넣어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좀 일부러 씹히는 맛이 있으라고 제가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썰어서 넣어요. 맛이 별로 없네. 제가 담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바삭바삭하고 씹히는 맛이 있어서 오이를 넣을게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요, 설탕에는 약간 쪼물쪼물 할게요. 짠맛하고 신맛만 있어서 입에 확 당기는 맛이 아니라 설탕을 조금 넣어서 이렇게 해서 한 5분만 둘게요. 마도 썰어 볼게요. 마가 두꺼우면 얘가 이제 자꾸 굴러다녀서 삐져나가거든요. 그래서 마는 얇게. 제가 5분 동안 담가놨더니 물이 빠지죠. 이러면 이제 짠맛이 설탕으로 인해서 짠맛이 좀 빠지고 단맛이 좀 가미되니까 다시 이제 얘를 맛있는 맛으로 소생시킨 거예요. 그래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 샌드위치를 싸기 전에는 이렇게 재료를 다 넣은 다음에 싸려고 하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아예 밑에다가 종이 호일이든지 랩이든지 밑에 바닥에 깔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종이 호일을 써보니까 뻣뻣해가지고 종이 호일보다는 저는 이렇게 랩이 더 훨씬 쓰기가 편해요. 그래서 저는 랩을 가지고 이렇게 씁니다. 빵을 한쪽 놓고 단호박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여기다가 피클, 넣는 순서는 마음대로 해요. 여기는 재료는 어차피 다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막 집어넣어주고요. 어우, 또 비가 와요. 또 태풍이 올라와서 비가 또 오네. 무화과도 이렇게 좀 듬뿍 올려줄게요. 도마도. 이거 하나면요, 한 끼, 진짜 한 끼로 거뜬해요. 한 끼로. 상추쌈으로 이제 흘러내리지 말고 이렇게 싸줍니다.
여기 달달한 이제 잼. 과일들이 들어갔지만 이게 단 과일이 별로 없어요. 무화과가 약간 단맛이 나는데 다른 건 단 게 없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잼을 좀 이렇게 듬뿍 발라서 약간 단맛을 줄게요. 이렇게 씌워주고. 이렇게 해서 한번 어때요? 맛있게 생겼죠? 아우, 되게 맛있게 생겼네. 네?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는 상추가 많이 들어간 거고, 요거는 상추를 제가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 한쪽 먹고 아들 한쪽 주고, 제가 다 아는 분이 있어서 거기 좀 하나 갖다 드리려고요.